십이 년 동안 나랑 살아줘서 고맙고 이제 분가 잘해서 잘 살아.
응, 그래, 알았다. 그러면 내 좋은 데 가서 살게.
그래. 앞으로 내 찾지 마라.
어,
내 우리 집에 오지도 말고.
어, 전화하지 마라, 자야 되니까.
너 지금 내 전화 피하는 거야?
아니, 나는 자야 되는데 지금 전화하니까.
음, 알겠어.
보면 잠과 밥을 굉장히 소중하게 <laughs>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어짠 내가 처- 내가 재밌는 얘기 또 하나 얘기해 줄게요. 에피소드인데 처음에 같이 살 때였어요. 처음에 같이 살 때는 서로 내숭 까잖아요.
음.
그래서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. 그때 말랐었어요. 그러면서 나는 상상을 못했지, 얘가 살찔 거라는 거를. 근데 자기는 자기는 살이 찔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. 왜냐면 내를 처음 만났을 때는 그 앞에 치질이 걸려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어갖고 살 다 빠졌을 때 날 본 거였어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마른 사람이 살이 쪄서 얼마 찔까 그랬는데 자기는 찔 줄 알고 나한테 미리 던진 거예요. 나중에 내 많이 먹어갖고 살 찌면은 니 싫어하나 이러길래, 나 아무래도 나는 뚱뚱한 것보다는 그래도 나는 스탠다드가 좋으니까 뭐 왜 이랬더니 그러면 네가 살 빼라 하면 바로 살 뺄게 이랬어요. 처음에 이제 연애하고 처음 살 때는 진짜 그랬어요. 그래갖고 나는 딱 산지 한 이 년쯤 되니까 살이 미륵돼지가 된 거예요. 살이 진짜 진짜 황소 개구리처럼 쪄가지고 내가 그랬어요. 예, 너 살 너무 많이 쪘다. 살 좀 빼야 되지 않겠니? 이랬더니 알았다. 그럼 내일부터 내 음식 먹을 때 니 진짜 뭐라 해라. 그럼 내가 그럼 안 먹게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그거를 기억을 하고 그 다음날 밥을 시켜서 밥을 먹는데 뺏었어요, 숟가락을. <gasps> 갑자기 나한테 날 째려보고 막 큰 소리 지르고.
<laughs>
어, 순간 너무 놀란 거 알죠? 이 년 동안 살면서 그런 걸 처음 봐갖고. 그래갖고 네, 아, 나 내가 먹는다. 순간 너무 놀랐어요. 그래가지고 다 일단 밥 먹었어요. 미안하다 하면서 밥 먹고 다 밥 다 먹고 난 뒤에 집 배가 드시, 부르는 거 드시고 등 뜨시고 그러니까 잘 나오더라. 야, 나 지금 궁금한 건데 네가 어저께 못 먹을 때마다 숟가락 뺏으라며 이제 뺏었는데, 아 그래도 구- 배가 고플 때는 뺏으면 안 되지. <laughs> 어, 진짜 그러는 거야.
귀엽다.
<laughs> 그리고 음식이랑 잠 잘 때 잠 이렇게 깨우는 거 이런 거 진짜 싫어요. 진짜 싫어요.
그쵸. 사람이 식욕이랑 그건 중요하니까요.
음.
수면 욕구는.
언니 구십 킬로그램 때 생각해요. 어, 그래. 주아 까다시아님 알아요. 근데 나는 내가 그 자기가 도와달라고 했어요. 음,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한 건데. 그럼 언니 언제 뺏어야 해? 아, 그러니까 집 배 잘 처먹고 중간에 또 뭐 한 개씩 먹을 때 그때 뺏으라는 얘기였나 봐. 그 뒤로 뭐 살 빼라는 얘기도 안 했어.